네, 스승님 감사합니다. 지금 정법 공부한 지 일 년 됐고요. 덕분에 이제 많이 제가 사람이 돼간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항상 걸리는 문제가 하나 있어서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질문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정법 공부를 만나기 전에 절에서 한 삼 년 정도 천도제를 도와드리는 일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 거기 스님하고 이제 총무님이 이제 되게 이제 가족처럼 친하게 지냈었는데, 총무님이라는 분이 굉장히 그 영적으로 굉장히 실력이 기가 세다고 그 표현을 해야 되나 해서 무슨 얘기를 했을 때 정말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 저 사람은 안 좋아질 거야 하면 정말 안 좋아진다거나 저 사람은 잘못하다 죽을 거야 그럼 정말 죽는 경우를 제가 되게 많이 봐왔었어요. 지켜봐왔는데 그러다가 이제 친하게 지내다가 제가 사실 한 이 년을 만나게 됐어요. 절에서. 근데 그러면서 처음에는 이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제 만나게끔 도와주시고 하셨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이제 뜬금없이 만나면 안 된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유를 저는 알고 싶다. 왜 그러냐 했더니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자꾸 이게 서로 이제 문제가 생기길래 아, 나는 이제 떠나야 되나 보다 싶어가지고 마지막에 제가 이제 정리를 하고 같이 그 인연분을 모시고 이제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됐거든요. 근데 나가면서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그러니까 너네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리고 너가 나중에 죽을 정도가 돼서 나한테 와서 빌어도 난 도저히 너한테 이제 안 해줄 거다. 그래도 갈 거냐. 날 배신해서 갈 거냐. 이제 그렇게까지 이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너네 둘 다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엄청나게 어려운 일을 겪게 될 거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얼마 안 있다가 유방암에 걸리게 됐고요. 물론 제가 많이 잘못해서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상대방 같은 경우도 어, 일 년을 가까이 이제 심장 쪽으로 세 번 시술을 하게 됐고 한 번의 수술을 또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아, 나만 정법 공부를 하면 안 되겠구나. 이제 사실은 저한테 그 표적으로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그분이 아프기 전에 저한테 미리 표적을 주셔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 그리고 꿈에서도 이제 많이 알려주셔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 이제 그런 거로 이제 해서 부담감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제 정법 공부를 하신 지 이제 얼마 전에 백 일 정도 끝나셨거든요. 그 상대방이. 그래서 다행히 이제 조금 어려웠던 일도 조금씩 풀리고 있고 건강도 조금 나아지고 있는데, 근데 걸리는 게 어, 어떤 일을 위해서 만나려고 하면 이렇게 표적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그 상대방 그분이 아팠던 부분이 표적을 준다거나 아니면 저한테는 약한 이 부분을 이제 유방암 쪽으로 갑자기 막 멀쩡했던 게 막 표적을 준다거나, 그래서 그 부분이 제가 거기에 걸려서 약해서 저한테 자꾸 시험을 주시는 건지 아니면 제가 또 다른 무슨 잘못을 한 건지 그게 너무너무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음, 예. 어, 우리가 절에 오래 가가지고 뭐, 뭐를, 뭐, 내가 천도제 하는데 옆에서 도왔다면, 너도 그 공부하라고 그 붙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어디 가가지고 내가 약방에 가갖고 자꾸 일을 도와주고 있다면 그게 오늘 환자들을 보잖아. 그럼 거기서 공부를 시키려고 그 와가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모든 일들은 우리가, 우리한테 공부시키려고는 환경을 주는 거거든. 인연법으로 줘. 주는데 언젠가는 헤어져야 되는 거지. 거기서 내가 평생 때는 공부하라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조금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여기서 내가 그 배울 건 다 배웠으니까 나는 떠나고 다른 데 또 가서 배우고 또 떠나고 몇 군데 하다가 보니까 어 이제는 내가 뭔가 풀어가야 될 때가 있는, 내 인생을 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지 남 밑에 따까리짓 하려고 그 뭐 따까리 하니까 좀 그러나 그 뭐 시중 들라고 내가 공부하는 건 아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래 지금 이제 이게 좀 표적을 자꾸 받는 이유가 그 영적으로 어 그 이제 그 일을 하던 사람들 옆에서 거들고 있었잖아. 이렇게 알게 모르게 나도 이 년 동안 그 이 좀 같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나도 그 실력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어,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혼자 나와서 이러니까 내한테 표적 주기도 하고, 만일에 그거 같이 있었어도 내한테 표적 줄 수도 있어. 왜? 내한테 표적 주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저한테는 표적을 안 줘요. 어. 그러니까 우리 요걸 보고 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회에서는 애둥제자라 그래. 애둥제자. 어, 인자, 인자 터지기 시작하는 애둥제자. 여기 더 정확하거든. 그래 놓으니까 나중에 이제 묵은 제자가 이걸 의존을 해. 왜 이 표적이 안 들어오기 시작을 하거든. 덜 들어와. 근데 여기 명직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자꾸 물어가지고 니 그러면 뭐 어때 저 뭐 이렇게 해갖고 요걸 지가 써먹어 이제. 요 자꾸 이용을 해처먹다 보니까 우리 서인들이 가만 보다가 이제 썩내는 거라. 갈라놔 보지 이제. 아, 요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한테 배우는 이 제자가 이 표적을 받을 정도면 나는 몇 년 앞에서 벌써 이런 일을 했다라는 얘기인데, 이제는 표적 받으면서 이걸 점을 칠 게 아니고, 이제는 내가 사람을 보면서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의 어려운 걸 벌써 알고 처리할 줄 알아야 돼. 이런 데 의존하면 안 되거든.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 밑에 요, 요 같이 공부하던 사람이 이런 거 표적을 받을 때는 나는 벌써 다른 분야를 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런 걸 잘하고 나는 이런 걸 잘하면서 또 요걸 또 배울까인가 봐. 이러면 이제 한참 갈 수 있어. 근데 내를 자꾸 이용해 보면 갈라지게 돼가 있어, 이게. 어떤 식으로든. 그랬더니 막말도 하고 막 그러는 거라. 막말을 내한테 한다. 그 옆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옳지? 어, 자동으로 계산이 나오잖아. 어? 아, 내한테 그래도 친절하게 잘할 때는 내가 배운다고 있었지만 내한테 막말을 하면서 내한테 윽박을 해. 떠나라는 소리거든. 어, 네가 그렇게 앞에서 다 뒤지가도 앞으로 안 올 거냐? 그러면 떠나라. 이게 다 뒤지도 니는 안 찾아온다. 떠나버리고.
사람이 안 돼 먹은 거예요. 응? 어느 정도 배웠으면 내한테는 더 배울 게, 니, 니한테 더 가르칠 게 없으니까 네가 하면 이렇게 해보면서 어려울 땐 찾아와라. 이렇게 해야 맞는 거거든요. 어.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가 배우지 못한 제자들이 그런 짓거리를 하니까 자꾸 사회에 욕을 먹는 거예요. 응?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이런 거, 공부가 안 된 사람을 그런 도수를 주고 실력을 주다 보니까 자꾸 그런 걸 사람들이 배운 바 없이 그런 행동을 하니까 이런 신계의 제자들이 굉장히 욕을 먹는 세상이 된 거예요. 이런 거지. 어, 그러니까 어, 지금 내한테 어, 일어나는 일은 그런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고, 어, 내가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가 되는 것은 너가 영적으로 안다라고 하지만 너희들이 풀어줄 수 있는 것도 또 아니에요. 어, 그럼 우리가 이제 이제는 우리가 공부를 해가며 풀어가야 되는 거라. 응? 어, 그게 내가 무슨 뭐 암이 왔다면 암이 왜 왔는지, 어, 이제 그러면 이걸 갖다 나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암으로 내가 자빠져 뒤지지는 않아. 어, 암이라는 게 와서도 항상 어떻게 오느냐면 진단을 해갖고 줄 때가 되면 분명히 삼, 사 개월, 백 일 이상은 시간을 갖고 이거 진단하게 돼가 있어요. 암이라는 놈이. 어, 마이 사람은 한 달이겠습니다. 이는 암은 없어. 진단을 딱 나면 무조건 이거는 삼, 사 개월, 이건 백 일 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어? 어. 그러면 안 그러면 육 개월, 칠 개월 소리 나온다고. 그러면 이거를 먼저 안다라는 거는 단둘이 할 수 있는 환경도 줬다라는 얘기야. 어. 이게 어떻게 해라 모르니까 못 가르쳐 주는 거지, 그 다음부터. 어. 그래서 암은 내가 만일에 암에 걸렸을 때 암을 무서워하고 발발발발 떨고 살라고 지랄하고 이거는 죽어. 어. 왜? 그러라고 가르쳐 준 게 아니거든. 왜 네가 암이 왔다라는 반성도 하고 뭐 찾아보고 잘못을 있으면 잘못도 뉘우치고 뭔가 주위에 뭐 이래 노력을 하고 근데 겸손하고 이러라고 지금 가르쳐 줬는데 암을 고, 어떻게 하면 고치는가 막 살라고만 지랄하니까 반성은 하나도 안 하니까 니는 가면 어 이 이 왜 저거 이거 한도가 너 너 저 사 개월 뿐이대 요래 한 거거든. 한도가 사 개월 안에 이걸 사 개월 안에 이걸 고치는 데는 니는 분명히 이 백 일을 줬다면 칠십 일 동안은 노력을 해야 이 고쳐집니다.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삼십 일을 노력해서 고쳐지는 건 쪼매난 걸 이야기하는 거고, 칠십 일을, 칠십 퍼센트를 네가 노력을 해야 어, 이걸 나서주는 거는 큰 잘못을 했을 때예요. 응? 어, 그래서 암은 크게 키워온 게 암이거든요.
응? 삶의, 삶의 방법을 잘못 사는 걸 크게 키워왔다. 잘못 사는 걸. 이게 뭉치는 거예요.